안녕하세요. 모듈러 주택, 목조주택 전문회사 타이니홈입니다. 해당 모듈러 주택은 일 년 전에 경기도 남양주 진접읍의 모듈러 공법으로 진행되었던 현장으로서 건축 당시의 토지의 면적은 약 백오십 평이고 지목은 임야였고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던 현장입니다. 해당 모듈러 주택은 경량 목구조의 당사의 대표적인 모델인 사계입니다. 일 층의 내부 구조를 기반으로 이십오 평에서 삼십팔 평까지 설계 변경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외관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내부 구조에서도 버려지는 공간이 없이 아주 잘 다듬어진 짜임새 있는 모델입니다. 그럼 내부 영상도 함께 감상해 보시죠.
현관으로 들어서면 전신 거울이 달린 신발장을 두었으며 하단 부위를 비워 신발 보관과 사용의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화이트를 베이스로 한 거실은 넓은 통창과 픽스창을 두어 거실의 개방감과 뛰어난 조망을 확보했습니다. 주방에는 싱크대와 아일랜드 식탁의 색상이 포인트가 되어 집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화이트 톤으로 자칫 밋밋할 수 있던 인테리어를 환기시켜주며 주방과 거실은 오픈형 구조로 탁 트인 확장감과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주방 옆으로는 미니 싱크대와 충분한 수납 공간을 갖춘 다용도실을 배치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템바보드는 현관으로 들어섰을 때 세련되면서 따뜻한 느낌을 안겨주며 간결한 마감으로 깔끔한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거실 반대편 복도 정면의 침실은 white and wood로 컬러로 통일하여 모던하면서도 적당한 무게감이 느껴지도록 했습니다. 침대와 옷장을 배치하고 넉넉한 크기의 시스템 행거를 갖춘 드레스룸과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전용 욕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눈에 띄는 패턴 대신 벽면과 바닥의 색상 배치만을 통해 심플한 무드를 이어갔습니다. 침실은 출입문 바로 왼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로 활용이 가능하며 세탁기가 놓일 부분은 타일 마감으로 이외의 공간은 다양한 수납에 활용할 수 있도록 마무리했습니다.
다용도실의 바로 건너편은 일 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침실 내 욕실과 동일하게 심플한 무드로 통일했으며 욕조와 샤워 파티션을 두어 물튀김을 방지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을 이어주는 원목 계단은 공간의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또한 같은 재질의 손잡이는 계단 공간을 더욱 세련되게 하고 안정감을 더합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 정면에 보이는 니은자 형태의 데크는 가족, 지인과 바베큐 파티를 하기에도 충분한 면적을 자랑합니다. 완전히 개방되어 있지 않아 비가 오는 날 야외에서 풍경을 보거나 빗소리를 들으며 낭만을 즐기는 등 주택에서 여가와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 층 복도 정면과 우측은 각각 침실 이, 침실 삼입니다. 이 층의 침실 이와 삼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이어가 밝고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화이트가 주는 공간 확장 효과와 더불어 두 면에는 창이 더해져 개방감을 배가시킵니다. 이 층 욕실은 아담한 공간임을 고려해 따뜻한 웜 톤 컬러와 단순한 구성으로 아늑함을 더했습니다.
여기까지 주택의 소개를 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의 제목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해당 모듈러 주택의 가격 정보 및 공식 홈페이지, 블로그 등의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돌고 돌아 결국엔 타이니홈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